아가보이데스 멋쟁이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이랍니다. 슈퍼클론인데 대단스한 얼굴을 가졌던 아이거든요. 슈퍼클론 하면 이렇게 잎장이 도드라지게 좀 잎폭이 넓고요. 짧아 이 쇼트에 예쁘거든요. 환엽성 성질을 가져 굉장히 예쁜 자트인데 요즘 성장기라서 그런지 색이 좀 많이 빠졌어요. 이 아이들 열심히 <laughs> 올해는 꽃을 피워주어서 수분을 시킨다고 열심히 시켰는데 헛씨가 아닌 실씨앗이 굉장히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어요. 꽃을 피워준 꽃대들은 이렇게 마, 마르신 후에 뽑아주시면 되거든요. 원래 커팅해 놓고 요, 요 정도 마르시면은 이렇게 뽑으면 뽑아진답니다. 쏙 뽑아져요. 뽑아져서 얼굴이 더 예뻐지거든요. 그래서 꽃대는 반드시 말려서 이렇게 뽑아주시면 줄기 무름도 좀 덜한 것 같고요. 아무튼 뽑아주시는 게 좋고요. 이 아이들 이제 자구를 슬슬 달아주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엄마 잎장 사이에서 옆구리에서 빼꼼히 내밀어진 아이도 있고요. 엄마 궁둥이 밑에서 눌려서 찐뽕한 아이도 있답니다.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을 요 모주하고 똑 닮은 아이를 얻고 싶다 할 때는 요 자구 번식이 좋죠. 요 자구를 커팅해서 번식하면은 모주랑 뭐 같은 얼굴에 멋쟁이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 원종 에보니의 번식 중에서 제일 쉬운 방법은 어, 엄마랑 같은 얼굴을 위해서는 이렇게 자구를 떼어서, 자구가 올라오기 시작하면 자구를 떼어서 자구 번식을 해주면은 요 엄마의 얼굴이랑 똑 닮은 아이를 얻을 수 있답니다. 실생으로 뿌리면 아무렴 가지가지 얼굴로 나오거든요. 이렇게 모지의 얼굴을 닮은 아이들을 파종을 하면 이렇게 엄마를 닮은 아이도 있고 아빠를 닮은 아이들도 있고 할아버지를 닮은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가지가지 하거든요. 이 아이들은 작년에 파종해 놨던 아이들인데 따로 분작업을 좀 했어야 되는데 분작업을 안 해주었더니 얼굴이 엉망진창이에요. 잘 자란 아이도 있고 안 자란 아이도 있답니다. 원래 이 아가보이데스 아이들은 실생으로 파종해서 얻은 아이들은 한번 이식을 해서 조그마한 분작업을 해주면 훨씬 자람이 빠르답니다. 요런 아이들은 대개 엄마를 많이 닮았죠. 빵, 빵실빵실하답니다. 이렇게 좀 더티한 얼굴도 있고요. 실생으로 파종하면 얼굴이 거의 다 같은 아이들을 얻기가 좀 힘들거든요. 엄마 닮은 아이 뭐 가지가지 있어서 이렇게 실생으로 다 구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렇게 모주랑 똑같은 얼굴에 자구를 달아주면 자구를 커팅해서 키워야 엄마를 닮은 아이를 얻을 수 있답니다.
올해는 요런 얼굴을 좀 듬뿍 얻고 싶은데 마음대로 안 되죠. 실생 파종은 쉽지 않거든요. 기간도 오래 걸리고 잃어버린 아이들도 엄청 많아서 쉽지만은 않은 작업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선정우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laughs> 아가보이데스 실생 씨앗 파종이요. 벌써 저는 사 주 전, 거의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요. 한 달 전에 파종을 해놨던 아가보이데스 아이들이 이제서야 <laughs> 꼬물꼬물 움트기 시작했거든요. 원래는 씨앗을 파종하고 실생 씨앗을 파종하면 십 일 정도 지나면 다 올라와야 돼요. 온도가 딱 맞으면. 근데 저는 가온 시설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실온에서 파종을 해서 아이들을 얻기 때문에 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아, 이번에 올해는 연석들 안 올려주나 보다, 다육이 머슴이 <laughs> 열심히 수분 작업을 했는데 수분이 잘 안 됐나 보다 하고 포기를 했었던 거거든요. 근데 어제 그저께서부터 아주 온도가 부쩍 높아졌잖아요. 거의 삼십 도를 오르내리는 온도에다가 습하기까지 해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 갑자기 <laughs> 모종판이 파래졌어요. 아주 다육이 머슴 애간장을 끓이다가 이제서야 아주 꼬물꼬물 올라왔거든요. 아직은 뭐 귀여운지 안 귀여운지도 몰라요. 있는 듯 없는 듯 파릇파릇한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조금 느낌이 다르죠? 아유, 이 아이들 원래 이렇게 파종을 하면 한 십 일 정도 안에 승패가 판가름 나거든요. 십 일 안에 이 아이들이 움이 터서 아주 꼬물꼬물 올라와야 되는데 올해는 한 달 걸렸답니다. 그러니까 발아 온도가 안 맞은 거죠. 그래서 저는 아, 올해는 다 허씨구나. 다육이 머슴이 손이 꽝손이라서 다 허씨라서 발아를 안 시켜주는 줄 알았더니 어제 그저께 한 이틀 상간에 아주 파릇파릇해졌답니다. 아직은 뭐 보일 듯 말 듯 하지만 이렇게 보이시나요? 파란 기운이 좀 있죠. 요런 아이들이 이제 움이 처음 트면 이렇게 꼬물꼬물 올라오거든요. 거의 뭐 셀 수도 없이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다육이들은, 아가보이데스 아이들은 실씨하시면, 허씨가 아니라 실씨하시면 수분이 잘 된 아이들은 이렇게 발아는 잘 된답니다. 지금이 문제예요. 지금서부터 어느 날 갑자기 이 아이들에게 뭐 한 방에 <laughs> 싹 녹아내릴 수도 있고요. 뒤돌아보면 듬성듬성 뭐 옛날에 머리 깎다가 기계충 걸린 아이처럼 땜 빵과 뻥뻥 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이 아이들이 지금서부터 성장을 잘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끔 살균제도 뿌려주고요. 뭐 살균제 뭐 매일 뿌려주는 건 아니고요. 한 뭐 오 일, 뭐 십 일 이렇게 간격으로 한 번씩 살균제를 뿌려주면서, 관수는요, 이제 관수가 문제잖아요. 요 촉촉함이 항상 유지되어야 되거든요. 완전히 일반 다육이들처럼 큰 엉아처럼 모르겠어요. 저는 말려버리면 요 아이들도 뭐 성장을 못하기 때문에 저는 요 아이들 겉표면이 살짝 마른 듯 싶다 그러면 요 질석이요. 질석이 말라서 아 많이 말랐다 싶으면 상면관수를 촉촉히 해주거든요. 그래서 항상 수분이 유지될 수 있도록 유지를 시켜준답니다. 그래서 잘 키우시면요 밭대기 얻을 수 있거든요. 예, 저도 이 다육이들 얼라 있을 때는 굉장히 관리하기가 좀 까탈스러워요. 쉬우면 뭐 다들 쉽게 하시겠죠. 다육이 머슴손도 꽝손이라 어렵지만은 요 모습들이 잘 자라주면은 또 가을철에는 얼라들이 샤방샤방 얼라들이 완전히 돌변해 주거든요. 지금서부터 관리를 잘해서 예쁜 모습으로 잘 자라면 가을철에 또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아가보이데스 파종, 다육이들 파종은 거의 온도가 뭐 십팔 도에서 십팔 도를 넘어가면 좋다고 그러는데, 저는 해보니까 아주 고온 폭염일 때 거의 뭐 이십오 도 이상 되면은 오히려 더 훨씬 더 발화는 잘 되더라고요. 발화는 잘 되는데 이제 고온의 다습이면 관리하기에 나쁘잖아요. 그래서 관리 장단점은 있어요. 가온 시설을 해서 봄에 파종을 해서 얼라들을 어주면 좀 자란 다음에 여름을 만나기 때문에 빨리 발화시키는 게 좋으니까 다 가온 시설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귀찮아서 <laughs> 귀찮스 일 많다는 핑계로 그냥 실온에서 이렇게 뿌려도, 가정에서는 실온에서 뿌려도 이렇게 얻을 수 있게 예쁜 자태를 얻을 수 있, 있, 있거든요. 요, 엄청 많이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어, 올라온 아이들 밭대기가 잘 자랄 수 있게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수분 관리만 잘 해주시면 멋진 밭대기를 얻을 수 있답니다. 이 아이를 열심히 수분을 시켜서 채종을 했어요. 원래는 이렇게 자구번식을 하면은 모주하고 똑 닮은 아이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게 제일 쉽고요. 그 다음에 뭐 다구리로 완전히 밭대기로 한번 키워보고 싶다 그러면 수분을 시켜서 채종을 해서 파종을 하시면 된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파종은 이렇게 모판에다 하셔도 되고요. 가정에서는 좀 파종이 힘들다 그러면 피트모스를 부드러운 흙에다가 위에다가 모래를 살짝 깔고, 깔고 파종을 해 주셔도 되거든요. 그렇게 파종 배양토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는 것 같지가 않아요. 발아하고 나서 관리하는 게 문제지. 저는 밑에는 믹스고요. 이제 아, 피트모스하고 뭐죠? 펄라이트하고 섞어서 깔아놓은 배양토고요. 위에다는 고온에서 튀긴 요 아이가 질석이에요. 질석은 이제 뭐 살균 작용을 해준다 그럴게요. 균을 좀 고압에 튀겨서, 고온에 튀겨서 깨끗한 흙이라서 이렇게 질석을 깔아줘서 뭐 발아에 도움이 된다고 그래서 질석을 깔아서 파종을 한답니다. 요 아이들이 요번에 시커먼 싼 아주 라인이 짙은 아가보이데스 슈퍼클론 씨앗이거든요. 요 씨방, 뭐 껍데기, 씨앗 이렇게 다 채종을 하면서 섞여 있죠. 그래서 좀 듬뿍히 뿌려 줄 거예요. 이렇게 골고루 뿌려 주거든요. 뭐 워낙 미세한 분말이기 때문에 이걸 뭐 한두 개씩 모종판에다가 넣, 넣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는 안 되고요. 워낙 고운 분말이라서 한번 넉, 넉넉히 뿌려서 잃어버리는 애들은 잃어버리는 거고요. 잘 자라는 아이들 이제 분, 분작업을 한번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분작업을 한번 해서 멋쟁이 얼굴로 아가로 키우는 게 좋답니다. 이렇게 골고루 뭐 될 수 있으면 뭉치지 않게. 근데 아무리 해봐도 매일 해봐도 매번 해봐도죠. 매일 해보는 게 아니라 매번 해봐도 이렇게 뭉쳐서 떨어지지 결국엔 한 군데 몰려있는 애들이 대다수더라고요. 이렇게 파종을 골고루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골고루 해서 멋쟁이 올라들이 아니면 듬뿍 올라와 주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파종을 했어요. 이렇게 파종을 해서 저는 요 아이들을 저는 저면관수를 시킬 수가 없잖아요. 가정에서 조금만 화분에 심은 아이들은 저면관수 해주시면 되고요. 상면에다가 물을 척척히 뿌려서 요즘같이 고온에서는 그냥 비닐 안 덮고도 발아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파종을 해서 상면 관수를 해서 척척히 수분을 유지시켜 주면 된답니다. 아마도 다육이 모습 생각이지만 저번에 뿌린 아이가 한 달 만에 올라왔잖아요. 그건 너무 이제 온도가 추워서 더디게 올라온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은 아마 오늘 파종을 하면은 거의 십 일 안에, 보름 이전에는 <laughs> 십 일 정도 안에는 이 아이들이 푸릇푸릇하게 오늘 보여드린 아이들처럼 움이 터서 예쁜 모습을 보여준답니다. 한번 기대 한번 해보셔요. <laughs> 십 일 안에 안 되면 다육이 모습 또 뻥쟁이가 되는데 아마 잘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해서 파종하시면 된답니다. 이제 슬슬 장마가 올라온다고 그러죠. 장마 이전에 너무 아이들을 물을 관수를 많이 해줘서 빵빵해져 버리면 또 장마 기간이 또 길어서 고온에 습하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아이들의 줄기 무름이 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물을 빵빵하게 주시는 것보다는 좀 화분이 마를 수 있도록 관리를 하셔서 장마를 맞이하는 게 좋답니다. 너무 물 빵빵한 것보다는 <laughs> 물고파하는 아이들이 장마에는 더 잘 견디는 것 같더라고요. 다육이 모습 뭐 못된 <laughs> 생각인지 몰라도 아무리 요즘 다육이들은 조금 야박하게 키우셔야 된답니다. 아가보이데스 창다육이의 파종이요. 뭐 아가보이데스 뿐만 아니라 모든 다육이들의 파종은 발아는 다들 잘 돼요. 어느 다육이든지 발아는 참 잘 되는데, 발아를 시키고 나서 얼라들을 좀 관리를 잘 해주셔야, 수분 관리를 잘 해주셔야 멋쟁이 밭대기를 얻을 수 있답니다. 뭐 다육이 모습도 엉겹결에 뭐 이러쿵저러쿵 해서 <laughs> 하다 보면은 밭대기가 되거든요. 그닥 어려움 없으니까요. 가끔 한 번씩은 실생으로 이런 녀석이 올라올까? <laughs> 재미도 있으니까요. 한번 파종을 한번 해서 다육이 밭대기에 한번 도전해 보셔요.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보이려나 몰랐어요. 이렇게 많이 올라왔죠? 꼬물꼬물 올라왔답니다. 이런 아이들이 이제 한, 한 달 만에 이렇게 올라온 아이들인데, 원래 씨앗을 파종하고 나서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면은 잘 올라오거든요. 올해는 유독 많이 느려진 것 같답니다. 아, 요런 멋쟁이로 얼라들이 좀 듬뿍 올라와 줬으면 좋겠는데요. 그죠? 굉장하죠? 요렇게 아가보이데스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은 잎장이 좀 짧고 완전 환엽이래 예쁘거든요. 거기에다가 이 아이는 군생이에요. 아가보이데스 실생으로 파종하면 군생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거의 외목으로 올라오는데 이 아이는 독특하게 적심도 안 해주었는데 이렇게 군생으로 멋지게 잘 자라 주었답니다. 확실히 자구가 어리 야리야리하죠. 연석만, 연석을 잘만 키우면 이렇게 모주를 닮은 아이들이 된답니다. 올해는 이 아이들 뭐 씨앗을 채종한다고 해서 파종을 오늘 했는데 요런 아이들이 멋지게 올라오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